안녕하세요. 아이티를 사랑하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리뷰하는 세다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인텔 십사 세대 non-K 만 사천칠백 씨피유와 만 사천칠백 케이를 비교 테스트를 해볼 생각입니다. 당연히 성능적으로 만 사천칠백 케이가 이길 것이고 차이는 clock에서 조금 나고 가격은 다나와 최저가로 현재 두 씨피유 간 약 삼만 원 밖에 차이가 안 나요. 현금 최저가로는 만 팔천 원 차이가 나는데 현금 계좌이체로만 가능하고 꼭 재고가 있는지 업체에 전화해보고 구입하세요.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제트 칠구공 오로스 프로 X 피씨 디렉트를 이용할 것입니다. non-K 버전이라 overclock 및 undervolting이 힘듭니다. 메인보드 바이오스 설정 하나도 안 건드리고 만 사천칠백 케이와 만 사천칠백 순정 상태의 테스트 값으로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현재 테스트 환경 및 스펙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고 메인보드에 주요 부품을 넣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내 온도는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 사이를 유지했으며 모든 벤치는 in-case 상태에서 시행했습니다. 먼저 만 사천칠백 non-K 씨피유부터 메인보드에 장착해 보겠습니다. 만 사천칠백 씨피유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텔 씨피유 유통사는 피씨디렉트입니다. 만 사천칠백 박스 안에는 인텔 번들 초코파이 쿨러가 들어가 있어요. 이 초코파이 쿨러로는 만 사천칠백의 발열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수냉 쿨러 사용을 권장드리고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만 사천칠백 씨피유 장착했고 그 다음으로 램 슬롯 이 번, 사 번에 램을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기가바이트에서 십사 세대 리프레시 메인보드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는데요. 엠 닷 투 에스에스디 방열판을 손가락 클릭 한 번으로 장착 및 탈착할 수 있는 EasyLatch 클릭입니다. 씨피유 직결 메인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에 마이크론 크루셜 티 오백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케이스에 넣어주고 각종 케이블들을 연결시켜줘야 컴퓨터가 작동하겠죠. 하지만 이 부분까지 다 보여드리면 영상 시간이 길어지니까 이 부분은 생략하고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인텔 i7 만 사천칠백과 만 사천칠백 케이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스펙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조공정 인텔 세븐, 코어 이십 개, thread 이십팔 개 완전히 동일합니다. 기본 clock과 booster clock에서 차이점이 보이는데요. 기본 clock은 그냥 이 정도 차이가 난다고 넘어가시면 되지만 booster clock이 중요하거든요. 만 사천칠백은 만 사천칠백 케이 대비해 P코어는 영 점 이 기가헤르츠 낮고 E코어는 영 점 일 기가헤르츠 낮습니다. 급 나누기를 위해 만 사천칠백의 clock을 소폭 줄인 거고, 이 정도면 두 씨피유가 거의 동급이라고 보면 됩니다. 피비피는 기본 전력이고 엠티피는 최대 전력인데 스펙상으로 최대 전력에서 삼십사 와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초보자분들은 스펙시트만 보시고 만 사천칠백 사용하면 전기세 조금 절약될 거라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실성능 테스트인 CINEBENCH R 이십삼 멀티코어 십 분 테스트에서는 두 제품의 씨피유 전체 전력 소비 와트는 이 와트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
바로 실성능 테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CPU 성능 테스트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CINEBENCH R 이십삼 멀티코어 십 분 throttling 테스트입니다. 좌측 화면은 인텔 i7 만 사천칠백이고 우측 화면은 인텔 i7 만 사천칠백 케이입니다. 메인보드 바이오스 설정 하나도 안 건드리고 순정 상태에서 진행했습니다. CINEBENCH R 이십삼 멀티코어 십 분 테스트에서 만 사천칠백은 삼만 삼천팔백십육 점이 나왔고 만 사천칠백 케이는 삼만 사천구백오십일 점이 나왔는데 삼 퍼센트 차이입니다. 전력 소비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CPU 전체 전력 소비는 만 사천칠백이 이백삼십팔 와트, 만 사천칠백 케이가 이백팔십오 와트, 딱 이 와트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 이 정도 벤치 수치면 두 CPU 멀티 성능 차이는 순정 상태에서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나 CINEBENCH R 이십삼 싱글코어 십 분 throttling 테스트 결과도 궁금해 하실 분이 있을까봐 에이치더블유인포 수치값들 초기화시켜서 테스트를 했습니다. 싱글코어 점수는 만 사천칠백이 이천칠십오 점, 만 사천칠백 케이가 이천백오십 점으로 약 삼 점 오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요. 이런 숫자로 측정하는 벤치마크 프로그램에서는 점수 차이가 소폭 납니다. 하지만 막상 게임 프레임 테스트로 들어가면 차이가 더 없습니다. 두 번째 테스트는 CPU-Z 프로그램 안에 있는 벤치 측정 툴을 이용했습니다. 이 테스트는 시간이 얼마 안 걸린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메인보드 전원부 테스트나 CPU 쿨러 테스트 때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간단히 싱글과 멀티 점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싱글 점수부터 비교해보면 만 사천칠백이 팔백육십사 점, 만 사천칠백 케이가 팔백구십칠 점으로 약 사 퍼센트 차이입니다. 멀티 점수는 만 사천칠백이 만 사천이백육십육 점, 만 사천칠백 케이가 만 사천팔백십팔 점으로 약 사 퍼센트 차이입니다. 세 번째 테스트는 게임보다 작업용으로 CPU 선택하시는 분들에게 정석 같은 프로그램이죠. 바로 Blender인데 만 사천칠백과 만 사천칠백 케이의 소요시간은 이 초 이공의 차이가 있습니다. 네 번째 테스트는 긱벤치 식스의 CPU 벤치마크 테스트를 했습니다. 싱글코어 점수는 만 사천칠백이 이천팔백육십육 점, 만 사천칠백 케이가 이천구백사십오 점으로 약 삼 퍼센트 차이입니다. 멀티코어 점수는 만 사천칠백이 만 팔천구백팔십오 점, 만 사천칠백 케이가 만 구천오백십삼 점으로 약 삼 퍼센트 차이입니다. 다섯 번째 테스트는 V-Ray 벤치마크 테스트를 했습니다. V-Ray 점수는 만 사천칠백이 삼만 삼천십구 점, 만 사천칠백 케이가 삼만 사천이백삼십 점으로 약 삼 점 오 퍼센트 차이입니다.
여섯 번째 테스트는 쓰리디마크의 CPU PROFILE 테스트를 돌려봤습니다. Max thread 점수는 만 사천칠백이 팔 점 더 높게 나왔습니다. 십육 thread 점수는 만 사천칠백 케이가 더 잘 나오고 팔 thread 점수는 만 사천칠백이 더 잘 나왔습니다. 쓰리디마크 CPU PROFILE 테스트에서는 오히려 만 사천칠백이 더 잘 나오는 구간이 있습니다. 이제 게임 육 종 프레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. 일부러 CPU 성능 차이가 많이 나는 full HD 해상도에서 테스트했는데 프레임 차이가 거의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차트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과 평균 프레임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만 사천칠백 케이의 프레임이 이 점 이 퍼센트 높게 나왔지만 평균 프레임은 둘 다 이백이십이가 나와서 차이가 없습니다. 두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투입니다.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에 그래픽 옵션은 최상에 디엘에스에스 쓰리까지 적용시켰습니다. 여기도 배틀그라운드만큼 프레임 차이가 거의 없는 게 보이시죠? 차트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과 평균 프레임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만 사천칠백 케이의 프레임이 이 퍼센트 높게 나왔지만 평균 프레임은 둘 다 사백육이 나와서 차이가 없습니다. 세 번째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. 이번 게임 육 종 프레임 테스트 중에서 가장 유의미한 결과가 있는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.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에 그래픽 설정은 매우 높음으로 설정을 했습니다. 차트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과 평균 프레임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만 사천칠백 케이의 프레임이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나왔고 평균 프레임에서도 사 점 삼 퍼센트 높게 나왔습니다. 네 번째 게임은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입니다. 방금 리그 오브 레전드는 이번 육 종 게임 테스트 중 가장 유의미한 결과가 있다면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는 가장 무의미한 결과가 있는 게임입니다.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의 그래픽 설정은 가장 높게로 설정했습니다. 차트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과 평균 프레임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만 사천칠백 케이의 프레임이 영 점 육 퍼센트 높게 나왔지만 평균 프레임은 둘 다 이백오십일이 나와서 차이가 없습니다. 다섯 번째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입니다. 이 게임은 오히려 만 사천칠백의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소폭 잘 나왔습니다. 두 번 더 테스트 해봤지만 결과는 비슷했습니다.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에 그래픽 설정은 최고 높음에 디엘에스에스 쓰리까지 적용시켰습니다. 차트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과 평균 프레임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만 사천칠백 케이의 프레임이 이 점 삼 퍼센트 낮게 나왔지만 평균 프레임은 둘 다 이백십팔이 나와서 차이가 없습니다. 마지막 게임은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. 현존 일 tier급 초고사양 게임이라 디엘에스에스 쓰리를 적용했는데도 프레임이 백 근처로 나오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에 그래픽 설정은 ray tracing overdrive에 디엘에스에스 쓰리를 적용했습니다. 차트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과 평균 프레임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만 사천칠백 케이의 프레임이 일 퍼센트 높게 나왔지만 평균 프레임은 둘 다 백이십구가 나와서 차이가 없습니다.
이번 영상은 인텔 i7 만 사천칠백과 만 사천칠백 케이를 비교를 해봤는데 두 씨피유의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람의 오감으로 체감할 수 없을 정도의 차이입니다. 만 사천칠백 케이는 오버클럭이 가능하고 undervolting도 가능해서 바이오스를 다룰 줄 아시는 분에게 추천드리고 싶고, 만 사천칠백은 바이오스를 전혀 다룰 줄 모르고 순정 상태로 쓰고 싶은데 몇만 원이라도 컴퓨터를 싸게 구성하고 싶은 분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작업은 하지 않고 게임만 하시는 분에게는 인텔 내장 그래픽이 빠진 만 사천칠백 에프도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